오늘 아침에 딱 보니까 제일 아침에 일찍 오시는 분들은 물론 식사 당번이지만 그 이후에 오시는 분들은 연세가 많은 순서대로 오시는 것 같습니다. 연세가 많은 분들은 이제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려서 그런 것도 있고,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어찌 그리 큰 은혜인지 이 주일만을 사모하면서 이렇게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한 마음으로 나오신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 어르신들께 주님의 충만한 은혜가 있길 바라며 아마도 다른 모든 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셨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서에 영광스럽게 예수님의 모습이 변모되는 그 변화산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어찌하여 예수님은 그곳에 계속 있지 못하게 하시고 이렇게 내려오게 하셨는가? 산에서 내려오고 난 다음에 곧장 맞닥뜨린 현실이 만만치 않은 현실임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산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게 아니고 일부의 사람들이 은혜 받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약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은혜를 계속 받고 있다면 오늘의 삶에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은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이런 말씀을 좀 생각해 보면서 은혜 받은 자들이 마땅히 행할 일들이 무엇인가, 은혜 받은 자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가를 관계의 문제로 풀어보고자 합니다. 제가 아까 사실은 찬송가를 그 369장 찬송가를 부를 때부터 가슴에 울컥울컥 하는 것이 딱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느끼셨을지는 모르지만 죄짐 맡은 우리 구주라는 찬양을 딱 부르면서 지금도 조금 제 올라와 있는 감정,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제가 충청도 스타일이 됐나 봅니다. 원래 제가 굉장히 즉흥적이고 반응이 빠른데 어제 감격이 오늘 밀려오는 이런 효과는 또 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 어제 제가 아침 일찍, 그러니까 저의 토요일 날 스케줄이 보통 우리 가족이 오면 또 픽업하러 나가야 되는 스케줄이 있어서 누가 이제 지인들이나 토요일밖에 안 되는 분들이 와서 만나자고 하면 아침 일찍 시간이라 아니면 그 이후의 시간 그 중으로 마칩니다. 어제 아침 일찍 제가 이전에 교회에서 알았던 사연 많은 집사님이 있습니다. 그 집사님이 오셨다 갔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마무리 보통 하는데 새벽에 톡이 딱 울리더라고요. <laughs> 무슨 송금이 됐다고 톡이 울려요. 그리고 그 다음에 톡에 글이 써졌더라고요. 목사님 필요하신 곳에 썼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개인이든 교회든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왔어요. 그분의 형편상 제가 보기에는 다른 사람의 100만 원, 1000만 원보다 더 큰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내셨는데 가슴이 딱 콩당콩당이 아니라 가슴이 딱 많이 울리더라고요. 사연이 참 많아요. 사업이 몇 번 엎어졌는데 마지막엔 정말 회복 불가능하게 엎어졌어요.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감당이 안 돼서 남편이 자살을 했어요. 그 상황이 어떻게 됐겠는지 그 상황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힌 삶이었습니다. 이분의 삶도 어찌 보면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런 응답은 되어 있지 않고 아마도 너무나 기가 막히고 힘들었던 상황들이 참으로 많았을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밤에 불려가고 <laughs> 새벽에 아무 때나 전화 오면 받아주고 그 역할을 저는 그 역할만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어서 그 이후에 그분이 청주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이후 삶 속에서도 변화가 있을 때마다 저에게 이제 연락을 주곤 했는데 어제는 참 얼굴이 평온해 보이더라고요. 그 모든 삶이 이제 끝났구나. 이제 많이 평안해지셨구나. 이제 좋은 남자를 <laughs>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어쨌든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결되지 않아서 때때로 막 매달리는데 그때 답이 바로바로 주어지지 않아서 힘든 상황들도 참 많은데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고 나가야 될 것인지 무엇이 답이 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람의 관계도 중요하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어떤 순간에 기억될 수 있다는 것 중요하죠. 그런데 그 모든 상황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아마도 주를 믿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처음에는 흐트러져서 그렇게 되었다 할지라도 나중에 돌이켜보면 다시 주를 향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끌으셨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그날이 옵니다. 그런데 그날이 되기 전에 우리가 쉽게 속단하기도 하고 그 어려움만을 피하려고 쫓아다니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과정들을 겪어내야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올 때에 제자들에게 이 일을 말하지 말라라고 하시고 이제 산에서 내려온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려와 보니 제자들의 상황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14절에 보면 제자들에게서 와서 보았는데 그게 서기관들과 변론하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쭉 다 읽어봤으니까 무슨 내용으로 변론했는지 아시겠죠? 아마도 제자들이 자신들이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보겠노라고 힘쓰고 애썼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그 상황이 얼마나 부끄러운 상황이 됐겠습니까? 얼마나 민망한 상황입니까? 그런데 그것을 뜯고 물어뜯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래 믿지도 않았겠지만 제자들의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이제 왜 너희들은 그런 능력이 없냐부터 시작해서 아마 갖가지 이야기들을 다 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 예수님께서 이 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구에게 물어보냐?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아마도 제자들이 예수님을 딱 보고서 아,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참 좋다 하는 마음과 한편으로 너무 부끄럽다라는 마음도 같이 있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막 달려갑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서 반가운 마음에 달려가는 사람들도 있고 일의 해결이 이루어질 거라 기대하면서 달려가는 사람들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일이 진행될지 궁금해서 여러 가지 마음으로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일의 사건을 묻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물으시냐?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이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 때 누가 그 일의 중심이 되는가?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려 돌려 물어보면 여러 가지 그 입장에 따라서 다른 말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장 관심사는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묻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핀잔받는 그 제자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사정을 듣기 위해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굉장히 큰 은혜입니다. 꾸중을 듣더라도 예수님께 듣는 게 낫지 자기를 전혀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듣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어제 그 집사님이 저를 찾아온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지금은 이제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까지는 만나고 싶지 않아요. 굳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자들을 찾아오신 그 예수님, 아마도 예수님도 제자들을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보고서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부끄럽지만 차라리 예수님께 지도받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지금 저들과 무슨 변론을 하고 있느냐? 이게 사실 변론이라기보다는 서로 따지는 거죠. 저쪽에서 따지면 그것에 대해서 자신을 변호하는 그런 얘기를 하거나 말 못하거나 그런 상황에 있는데 이들이 아무 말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이들이 대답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능력을 주셨는데 그 능력으로 자기네가 아무것도 행할 수 없었는데 그 부끄러운 마음에 예수님께 무슨 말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무 말도 더 이상 묻지를 않습니다. 말하고 싶지 않을 때 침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은혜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상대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문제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제의 당사자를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고 싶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억지로 입을 열게 해서 그렇게 부끄럽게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걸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귀신 들린 아들을 가진 그 아버지가 얘기합니다. 가장 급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원인 제공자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라고 왔는데 공교롭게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서 상황이 이렇게 복잡해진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내가 말해야겠다 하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의 상황을 말합니다. 얼마나 어려운 상황인지를 얘기합니다. 자녀 중에 뭔가 몸에 질병이 있거나 마음의 질병이 있으면 참으로 그 아이들을 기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 귀신 들린 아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다 나타납니다. 어떤 문제점이 나타납니까? 거꾸러져, 거품을 흘려 이를 가라. 지금 흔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질병으로는 간질 현상과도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말라가, 파리파리해졌어. 그러면 이런 상황을 지켜보는 부모의 입장은 어떻겠습니까? 참으로 어려운데 그보다도 더 힘든 게 나중에 보면 불에도 넘어뜨리고 물에도 넘어뜨려서 죽이려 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나타났다. 그리고 눈도 보이지 않고 귀도 들리지 않는 그런 모든 증세가 다 나타났다 얘기를 합니다. 어찌 의학적인 방법으로 해볼 수가 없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분은 이제는 단 한 명, 단 한 분밖에 남지 않았다 하면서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겁니다.
그거 보면 거기까지도 우리가 보기에는 아, 믿음이 좋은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시냐. 이게 제자들이 이 사람의 말 끝에 지금 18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어찌 보면 고발하는 겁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이것밖에 되지 않더라. 당신의 능력이 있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그렇게밖에 능력이 되지 않더라. 화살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화살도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아버지의 화살도 제자들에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화살을 빼주십니다. 어떻게 얘기하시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제자들의 책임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은 모두의 책임이지 어찌 제자들이 능력이 없어서 이것이 일어나지 않는 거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귀신이 예수를 보고 놀라서 막 엎드려져 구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어떤 현상입니까? 현상적으로 밖으로 볼 때는 똑같습니다. 어떤 현상이라 똑같냐? 귀신이 들려서 그렇게 정신이 없었던 상황과 이게 낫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상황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현상에 속으면 안 됩니다. 처음과 끝이 똑같아졌는데 예수님을 만났다고 바로 뭔가가 막 기적이 일어나는 것 같지 않는다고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 안에서 예수가 있어서 일어난 일인지 아니면 귀신이 작동해서 그렇게 하는 건지 우리가 판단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멈춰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있는 그 믿음으로 이 일이 이루어질 줄 믿고 나아가는 믿음이 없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들려주십니다. 그가 엎드려 땅에 그렇게 떨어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언제부터 이런 일들이 일어났냐? 아주 어릴 때부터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의 힘으로 고쳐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 상황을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말하는 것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말하는데 그 앞에 있는 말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것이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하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하실 수 있다면 이거는 반은 믿고 반은 믿지 않는 애매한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혹시 하나님께 나아가면, 혹시 주님께 나아가면 일이 좀 괜찮아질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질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고 기도의 내용이 바뀌었어야 됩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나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말이 잘못됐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누구의 믿음이 없어서입니까? 아버지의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제자들이 능히 하지 못한 이유가 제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받는 사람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런 능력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들 또한 제자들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믿어줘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관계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그를 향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향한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예수님과 관계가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 다음 일들도 우리가 바라는 일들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주님께 나를 실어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의 뜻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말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말합니다. 내가 믿는 것 같았지만 알고 보니까 반신반의했어. 그리고 내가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냥 나왔어. 그것이 주님의 뜻인지 아닌지 묻지도 않았어. 그것이 나의 정말 큰 잘못이고 내가 정말 그런 믿음까지는 나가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인정하고 나갔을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물러간 정도가 아니라 다시는 들어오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후의 삶이 이제는 전혀 다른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안에 뭐가 있을 때 가능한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갔을 때 가능한 겁니다. 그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 외쳤을 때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셨을 때 그가 일어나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게 놀랍게도 죽었다 살아나는 부활의 모습과도 똑같습니다. 죽음을 경험하고 부활을 일으키는 그 상황, 사람들이 모두 다 죽었다 말했는데 죽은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마치 예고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모든 장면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지 않을 때 사람들이 무엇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셨던 그 삶대로 살아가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관계 맺었던 긍휼의 마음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무엇인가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어서 예수께서 나에게 제자로서 삼아주셨다는 마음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흐름을 쭉 따라가다 보면 9장의 마지막 말씀들이 어떻게 되냐. 제자들이 누가 그냥 막 싸웠을 때 예수님께서 섬기는 것의 중요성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요한이 제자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어떤 내용으로 말씀하냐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우리 편 아니야. 우리에게 소속된 사람들이 아니야 라고 말씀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 편이다. 내버려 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끝에 보면 9장 50절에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화목한 겁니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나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하는 것이 아니면 예수를 적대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늘 우리가 좀 더 더 희생하고 우리가 조금 더 봉사하고 이렇게 나아가면서 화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오늘 주어진 말씀 자체도 하나님과 어떻게 우리가 관계를 맺어 나갈 것인가, 우리가 예수님이 없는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가는 것인가, 예수님이 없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가 사는 방향을 정할 것인가, 이런 모든 것들을 들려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으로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는 건지 다시 한번 관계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갈 때 예수님이 사셨던 그 방향이 우리에게도 제시되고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잘 모를 때 사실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가 내 뜻만을, 내 요구만을 막 관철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낫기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리라 믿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내가 답을 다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봐보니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 고백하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때가 지금 당장이 아니라 할지라도 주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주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잘 맺어져 간다면 반드시 그날을 맞이하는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여러분이 고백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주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고백의 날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주님을 믿으며 주님과의 친밀한 그 관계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빛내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터전, 예배가 좋사오니 교회 안에서만 여러분의 삶이 아니라 오늘도 밖에 쫙 나가면 산적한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 열고 나가면 어찌나 그리 시험이 많은지, 은혜 받았다 생각하면 더 큰 시험은 왜 이렇게 오는 건지. 그러나 그 시험 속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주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나아갔을 때 여러분에게 오는 시험들이 시험이 되지 않고 시험을 건너서 나아가는, 그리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길로 나도 모르게 저절로 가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주님 손안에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